안녕하세요. 엠씨 꾹쇼가 대신 전해드리는 더쇼 소식입니다. 후! 첫 번째 소식입니다. 더쇼 초이스에 선정된 스타가 뉴욕 타임스퀘어에 떴다고 합니다. 와! 세계가 주목하는 더쇼 초이스, 해외 팬들의 반응도 아주 뜨거운데요. 여러분의 스타를 뉴욕 타임스퀘어에 자랑하고 싶다면 실시간 투표에 꼭 참여해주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컴백 무대를 갖는 온앤오프에게 기쁜 소식이 있는데요. 데뷔 일 년 만에 공식 팬클럽이 생겼다고 합니다. 팬클럽명 퓨즈는 영감을 주는 뮤즈라는 단어에 온앤오프의 마지막 문자 F를 더해 탄생한 이름이라고 하네요. 프로미스 나인 노지선씨의 요리 솜씨가 화제입니다. 평소에 노장금이라고 불리는 지선씨, 얼마 전 봉골레 파스타를 만들어 멤버들의 엄지척을 받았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컴백스타 원오원의 소식입니다. 오늘 더쇼에서 완전체는 물론 모든 유닛의 무대를 공개한다고 하는데요. 언젠간 복근을 깜짝 공개하겠다고 했던 박지훈 군이 과연 오늘 더쇼에서 깜짝 공개하게 될지 지켜봐야겠네요. 꾹쇼가 전해드린 소소한 소식들 머릿속에 저장해주시고요. 잠시 후에 만나요. 꾹쇼 플레이!
지금 가장 뜨거운
케이팝의 모든 것
생방송 더쇼.
더쇼!
안녕하세요. 더쇼의 미모센터 예은입니다.
여러분의 입덕을 책임질 집사 영국입니다.
잔망둥이 제노입니다. 팬들이 원하면
뭐든지 한다.
더쇼 엠씨 제니앤꾹에게 주어진 오늘의 미션은요?
뭐죠?
어, 어, 뭐지요?
에스엔에스 닉네임 조말땡님의 신청입니다. 제노도 과일 고백송 시켜주세요.
어, 과일 고백송이요?
네, 대답은 그래 이프!
네.
이 노래 아시죠?
네, 알기는 아는데요.
네, 자 그럼 그럼 갑니다.
<laughs>
더쇼 본지 얼마나 오랜지.
네가 더쇼 재밌냐고 묻는다면
내 대답은 그래 이프.
더 귀엽게.
그래 이프.
좋은 건 한 번 더.
그래 이프.
역시 그레이프한 잔망둥이 제노씨였고요.
<laughs>
이제 오늘의 더쇼 초이스 후보를 영상으로 확인해볼까요? 스타들의 컴백 대전이 한, 컴백 대전이 한창인 유월, 더쇼에도 또 다른 대전이 펼쳐지고 있다고 하죠.
네, 바로 한우 세트를 건 스타들의 소확겜 대전인데요.
한우 세트를 원하는 스타들의 참여 요청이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지난주 빅톤에 이어 한우 세트를 노리는 오늘의 스타 귀요미 걸그룹 프로미스나인인데요.
과연 빅톤의 기록을 깨고 한우 세트에 한 발짝 더 가까이 갔을지.
그 결과는 소확겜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고요. 그런데 저희는 안 시켜주시나요?
어, 저번 주에 얘기했지만 저도 진짜 하고 싶거든요.
어, 두 분 진짜 해보고 싶어요?
네.
네.
한우 세트 때문에?
네, 에가 아니라 네, 게임이 재밌어 보여서 그런 거죠.
네. 네. 아, 그, 그, 그렇죠. 게임을 위해서.
어, 네, 그렇죠.
네.
네.
네, 게임 욕심은 잠시 접어두고 다음 무대 소개해 주셔야죠.
네, 먼저 청량돌로 돌아온 실력파 소년들 에이스에 이어
완벽한 라이브로 화제를 모은 소녀들 칸을 만나볼게요.
더쇼
플레이.
남자의 청순미라 과연 어떤 느낌일까요?
어, 저도 상상이 쉽게 안 되는데 이분들의 무대를 한번 빨리 만나볼까요?
그게 좋겠죠? 컴백스타 원오원의 모든 유닛을 다 볼 수 있는 특별한 시간.
워너원의 감성 보컬 라인 워너원 Lean on Me에 이어
숨은 남성미를 공개한다는 워너원의 넘버원이 찾아갑니다.
더쇼
플레이. 감성도 빅톤 여러분들이 오늘이 아쉬운 막방 무대였다고 하는데요.
오월의 가사처럼 잠깐만 안녕하는 거니까 더 멋진 모습으로 컴백할 빅톤 기다려주세요.
청량한, 청량한 매력으로 초여름 더위를 싹 잊게 해줄 컴백스타들의 무대 이어가 볼까요?
우쭈쭈 엄마 미소를 짓게 하는 귀요미 소녀들 프로미스 나인이 준비하고 있고요.
인간 탄산수로 변신한 청량 보이스 온앤오프까지 만나볼게요.
더쇼 플레이.
플레이.
우리 집사님은 언제 온다냥? 야옹. 집사는 안 온다. 온다. 안 온다. 아니야, 올 거야. 안 온다? 온다! 영화 같은 풍경에 너와 나 내 클로버 내 클로버 클로버. 빨리 오면 노래 불러준다냐. 양국이의 특별한 무대 다음 주 더쇼에서 볼 수 있다냐. 영양편지.
어, 김용국 솔로 무대?
와, 이거 실화냐?
실화다냥. 여러분 기대해 주실 거죠?
와.
당연하죠.
저는 지금 너무 궁금한데 혹시 미리 듣기 될까요?
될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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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됩니다. 더쇼니까 됩니다.
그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In my name, Clover, you're the only one.
와우, 와, 지금부터 너무 기대가 되는데 다음 주 더쇼 팬들에게 특별하게 공개되는 용국 씨의 솔로 무대 기대해 주시고요.
이제 워너원의 또 다른 유닛 더힐 그리고 트리플 포지션을 만나볼 시간인데요.
유닛별 관전 포인트 유닛 원오원 여러분들이 직접 설명해 준다고 하네요.
어, 그러면 빨리 한번 불러볼까요?
워너원 더힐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유월의 셋째 주 더쇼, 오늘의 마지막을 장식할 스타들을 소개해볼까요?
먼저 모두의 시선을 집중시키는 독보적인 카리스마의 주인공,
남태현 밴드 사우스클럽이 준비하고 있고요.
그 어떤 수식어도 필요 없는 그룹이죠. 하나일 때 가장 빛나는 열한 명의 남자들,
워너원 완전체의 무대 지금 바로 만나볼게요.
더쇼 플레이!
플레이! 이제 유월 셋째 주 더쇼 초이스를 발표할 시간인데요. 투표 결과 공개해주세요.
먼저 사전에 집계된 음원 음반 점수입니다.
동영상과 전문가 팬 사전투표 점수입니다.
여기에 생방송 중 집계된 실시간 앱 투표 점수를 합친 결과 더쇼 초이스의 주인공은 워너원 켜줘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더쇼 초이스 워너원 소감 들어볼게요.
네, 어...
컴백을 알린 케이팝 스타들의 소식이 연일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컴백 무대는 물론 스타들의 숨은 매력까지 만나볼 수 있는 더쇼.
다음 주 화요일에 만나요.
화요일엔 옌쇼,
젠쇼,
꾹쇼랑 함께해요. 더쇼
더쇼 플레이!
플레이! 안녕. 감사합니다. 원어원 사랑해요. 사랑해요.
와우. 이불처럼 나를 덮어 yeah, yeah. 끝이 없는 기쁨을 가져 yeah, yeah. 심장이 자꾸 너 자꾸 어쩐지 오늘 너를 볼 때나 익숙함보다 설레임이 더 커.
우리 우리 공약 공약 뭐야? 공약해야지. 공약 공약.
혹시나 말로 더 보이지 않을까봐 손바닥이 너의 손을 감싸.